넘겨볼까요? 자, 2-22페이지예요. 밑에 양가로 5번입니다. 용기대금과 포장비용이죠. 자, 이제 용기대금과 포장비용입니다. 이 용기대금과 포장비용에 대한 부분은 소비대가로 봅니다. 그래서 원칙이 과세표준에 포함이다. 근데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이제 예외에 대한 부분이죠. 얘가 예외, 예외가 예외라는 거는 얘는 제외라는 거죠. 자, 얘가 이제 요건을 좀 갖춰야 되는데요. 자, 첫 번째는 국내 물품이고요. 소비 대가가 아닌 부분으로 보는 요건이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수입 물품이 됩니다. 실제로 시험에 나와서 답을 보여드릴 때는 이 동그라미 1과 동그라미 1을 이렇게 옆으로 같이 쓰시면 안 돼요. 국내 물품에 대한 얘기 1번 넘버링 달고 이렇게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밑에 2번 수입 물품 달고 또 넘버링 달고 이렇게 적어주시고 그런 식으로 가는데, 저는 이제 칠판에다 보여드리니까 지금 이렇게 적는 겁니다. 자, 얘가 기본적으로 지금 반출 전이에요. 자, 이제 반출 전인데 이 국내 물품에 대해서는 판매장이나 또는 제조장 반환 조건이에요. 아니, 그러면 지금 판매장이나 제조장으로 반환한다는 건 소비 대가가 아닌 거잖아요. 그렇죠? 자, 소비 대가일 때 과표에 포함이 돼야 됩니다. 개별 소비세는 소비세니까. 근데 이거는 판매장이나 제조장으로 다시 되돌려오는 조건이니까 얘는 소비 대가가 아닌 거죠. 그럼 얘만 있으면 되지 않느냐? 근데 과세관청이 이걸 확인해야 되는 거 아니냐. 따라서 이 부분과 관련해서 세무서장의 승인을 받으라는 겁니다. 이게 승인사항입니다. 우리 부가가치세법하고 비슷하잖아요. 그죠? 소비대가로 볼 거냐 말 거냐. 소비대가로 본다면 부가가치도 소비세니까 포함해라. 그렇지 않으면 빼라. 그러니까 포함하지 않는다. 이런 건데 얘는 부가세에서는 승인사항이 아닌데 개별 소비세는 승인사항이라는 거죠. 그렇죠? 이제 그런 차이점이 좀 있구나 보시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용기 이 포장비용 있죠? 그걸 공제한 금액으로 예, 팔아 먹는 거죠. 이게 판매 반출이 일어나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요건을 우리가 갖춘다면, 그렇다면 그때는 과세표준에 우리가 이제 포함되지 않는다. 그렇게 보시고요. 자, 이제 수입 물품과 관련한 경우입니다. 이번 마찬가지 반환 조건이에요. 근데 이거는 수출자한테 반환하는 조건이라는 거죠. 자, 승인사항입니다. 근데 이제 이거는 물 건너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세무서장 승인을 받는 게 아니라 세관장의 승인을 받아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아주 독특한 규정이 있습니다. 우리 수입 물품에 대해서는 굉장히 독특한 부분이 있는데, 우리 용기대금 포장비용 있죠? 이 용기대금 등의 요 비용이 뭐보다 커야 되냐면요, 과세 물품 가격보다 커야 됩니다. 자, 과세 물품 가격보다 커야 됩니다. 아주 특이한 조건이죠. 그러니까 요게 지금 충족이 돼야 승인을 받을 수 있어요. 뭐 그런 게 있답니다. 우리가 아주 고도로 안전한 거를 요구해야 되는 케이스. 뭐 그러면 그게 굉장히 비쌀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뭔가 이렇게 보호 또는 뭐 신선도를 유지해야 되는 뭐 그런 뭔가 용기나 포장 그런 거는 이제 그 물품 가격보다 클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제 그런 경우에 지금 요 부분에 대한 게 지금 수출자한테 돌려주는 조건이만 갖고는 안 되고 충족이 돼야 그게 제외가 되는 거다. 지금 그렇게 보시면 우리가 용기대금과 포장비용에 대한 얘기를 지금 정리를 했어요. 교재 좀 볼게요. 2-22페이지. 자, 원칙이죠. 과세물품 가격에는 그 용기대금과 포장비용은 포함한다. 그래서 이제 원칙 제가 이렇게 포함했으면 이제 어떻게 해요? 우리는 답에 보여줄 때는 1번 원칙, 그리고 밑에다가 그쵸? 포함한다. 이렇게 쓰는 거죠. 근데 이제 주어하고 우리 동사까지 해가지고 문장 형식을 갖춰서 답을 보여주는 게 맞으니까 이제 과세 물품 가격에는 용기대금과 포장비용은 포함한다. 타이틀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와 관련한 과세 물품 우리 가격, 즉 과세 표준에는 용기대금과 포장비용을 포함한다. 이제 그렇게 끌고 가는 게 답안을 보여주는 기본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것도 마찬가지죠. 수탁 제조 물품에 대한 것도 우리가 크게 미납세 물품, 미납세 반출에 대한 신청을 하지 않은 경우 달아놓고 밑에 납세의무자는 이제 이런 경우에는 수탁자로 한다. 이렇게 끌고 가는 거죠. 그렇죠? 자, 원칙 다시 볼게요. 과세 물품과 비과세 물품을 한 개의 용기에 함께 넣거나 포장해서 판매 반출하는 경우에는 자, 물품의 과세 전 가격, 과세 후 가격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제 과세가 안 되는 물건은 과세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과세 전의 가격 가지고 비교해야 이게 형평성에 맞다고 보는 겁니다. 자, 과세 전 가격을 기준으로 산출한 가격 구성 비율에 따라 용기대금과 포장 비용을 계산한답니다. 자, 방가로 이번에 특례죠. 일정한 경우에는 용기대금과 포장 비용은 과세표준에서 제외한다. 자, 우리 동그라미 1번. 제외되는 경우와 신청 절차. 자, 기역. 반환 조건부로 판매 반출하는 경우입니다. 이게 반환 조건이래요. 과세 물품의 용기 또는 포장을 장래 해당 판매장 또는 제조장에 반환할 걸 조건. 요거죠. 첫 번째. 그 용기대금 포장 비용을 뺀 금액으로 공지한 금액이죠. 반출하는 것으로서 국세청장이 지정하는 종류와 절차에 따라 관할 세무서장의 승인, 네, 세무서장 승인사항까지 이 요건을 모두 갖춰라. 지금 그런 거죠. 자, 신청서를 네, 반출하기 전이죠. 제출해야 된다. 니은, 수입의 경우죠. 용기대금, 포장 비용이 그 내용물인 과세물품 가격보다 비싼 것. 이걸 먼저 지금 얘기하고 있죠. 자, 수입신고 수리일부터 6개월 내 수출자에게 반환 조건입니다. 자, 수출자에게 6개월 내 반환 조건이네요. 보세구역의 관할세관장 승인을 받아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자, 이 경우 승인을 받으려는 자는 해당 물품의 수입신고하는 때 신청서를 보세구역의 관할세관장한테 제출해라. 자, 수입신고하는 때 제출하랍니다. 자, 동그라미 2번에 사후관리죠. 자, 용기대금과 포장비용이 과세표준에서 제외되는 경우에 대한 승인을 한 세무서장 또는 세관장은 해당 승인사항에 대한 이행사실을 확인하여야 하며 그 승인사항을 위반하였음이 확인되었을 때는 위반된 용기대금 포장비용에 대해 개별소비세를 즉시 징수해라. 자, 이 부분이 승인사항이잖아요. 그런데 이 요건을 갖추지 못했다. 그럼 사후관리해서 추징해라. 뭐 그런 얘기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